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성막을 만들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성막과 그 안에 있어야 할 여러 기구들 중에서 마지막으로 거룩한 향에 대한 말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거룩한 향을 성막 안에 피워야 한다는 것인데, 특이한 점은 향을 만들 때 소금을 쳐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소금이 필요한 경우는 맛을 내는 경우와 물건이 썩지 않도록 보관하는 경우입니다. 향을 만들 때 하나님께서 소금을 넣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아마도 두 번째 기능과 연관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약속, 언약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향기는 성도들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성막 안에 거룩한 향이 가득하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향한 성도들의 기도로 채워야 한다는 것이고, 성도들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약속, 헌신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성막 안에 들어와서 항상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시지는 않았지만, 거룩한 향을 피워서 성막 안에 그 냄새로 가득 채워야 한다는 것은 지금 우리들의 기도로 우리의 삶을 채워야 하고 교회를 채워야 한다는 말씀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향을 피우면 그 향기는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공간을 가득 채우게 되죠. 그것처럼 우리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거룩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며, 동시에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하면 우리의 뜻과 의지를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내 의지와 내 뜻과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제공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과 우리가 친밀한 관계가 맺어졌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에게 내가 나의 필요를 간구하거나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은 그 사람과 친밀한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에게 나의 필요를 요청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 나에게 필요를 요청하지도 않겠죠. 설사 그런 사람이 요청한다 해도 그러한 사람의 요청을 들어주어야겠다는 부담감을 갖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필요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 안에 있다는 증거이며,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었다는 것은 곧 우리는 하나님이 구별하신 거룩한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녀가 되었다는 그 정체성을 갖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정체성을 가장 확실하게 증명할 수 있는 방법 또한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일을 쉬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성막 안에 피워야 할 거룩한 향을 만들 때 소금을 쳐서 영원한 언약이 되도록 하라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우리는 기도의 생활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어려울 때만 하는 것도 아니요, 우리가 기도하고 싶을 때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가르침처럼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거룩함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기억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언제나 기도의 자리를 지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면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